벨로스타입니다. 벨로스타 안장 배터리 아시죠? 벨로스타 안장 배터리는 무게 대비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. 이 안장 배터리가 계속 생산이 되고 판매되는데 최근에 행사도 크게 한번 했습니다. 십오 암페어, 십 점 오 암페어. 자, 십오 암페어는 행사가 끝나서 이제 오십삼만 원이 됐습니다. 그리고 기존에 십 점 오는 삼십팔만 원이었는데 저희가 새로운 이 차 시즌, 가을 시즌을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하시라고 가벼운 컨셉. 자, 무게 일 점 칠 킬로그램, 삼십팔만 원짜리를 삼십오만 원 이벤트를 시작했습니다. 자, 지금 준비하시면 가을에 제대로 탈 수 있습니다. 기존에 유이십이 같은 경우에 십 점 오 플러스 십 점 오 모듈을 써서 연결하면 이십일 암페어가 됩니다. 충분히 달릴 만큼 하루 종일 잘 타면 탈 수 있습니다. 자, 이 가벼운 배터리 이쁘게 설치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, 어, 십오 암페어랑 같은 케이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십 점 오를 하게 되면 좌우는 흔들리지 않습니다. 충분히 보조 배터리 남는 공간에, 어, 비상공구하고 튜브를 붙일 수 있습니다. 나머지 개인적인 물품을 넣을 수도 있고요. 비상공구를 넣어서 딱 가방 하나로 아무것도 필요 없이 그냥 자전거에 가방 하나 달고 배터리부터 비상공구, 튜브까지 넣고 가을에 열심히 라이딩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이벤트 날이면 날마다 있는 거 아닙니다. 가을이 오기 전에 빨리빨리 준비하십시오. 삼십오만 원의 이벤트 벨로스타 홈페이지에서 하고 있습니다.